부활을 예비하며 점점 뜨거워지는 햇살의 발광을 무성해지는 잎새 밑에서 그늘의 기쁨으로 두고 찜찜하고 어중간한 봄 같지 않은 봄날을 착각의 늪 속에서 겨울로 묶어놓는다. 아직도 찾아야 할 사랑의 신비가 힘겹게 돌고 돌아 희미해져가는 추억을 기억해내지 못한데도 수양버들 흔들리며 꽃가루 쏟아내고 눈만 감아도 어느덧 품속의 따뜻함 누리고 연둣빛 계절 다가오며 씩 웃음으로 끄덕인다. 부활의 아침 예약해 놓았으니까 달려가기만 하면 된다. 사랑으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이 부활의 아침 돌문을 여시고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큰 기쁨을 허락하셨습니다. 신사참배에 맞서서 끝내 신앙을 지킴으로써 순교자가 되셨던 주기철 목사님의 한 일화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주 목사님이 여러 해 동안 평양 감옥에 계실 때에 감옥 감방에서 한 청년과 같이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은 소련의 모스크바 대학을 나온 아주 철저한 공산주의자였는데 어느 날 이 청년이 주기철 목사님에게 다가와가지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내가 공산주의자가 되기 전에 목사님을 만났더라면은 나는 아마도 예수쟁이가 되었을 겁니다. 이런 말을 건네면서 나는 공산주의자로서 이 땅에 평등을 이루고 이 땅에 자유를 이루고 모든 사람들이 잘 살게 되는 사회를 만들고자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내가 놀란 것이 있습니다. 나는 죽음으로써 모든 것이 끝납니다. 그런데 예수쟁이들은 죽음 앞에서도 기쁨이 가득해서 아, 난 이제 하나님 앞에 간다 라고 하면서 죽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이것을 이해할 수가 없겠죠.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우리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부활의 기쁨이 있어요. 다시 사는 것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영원한 생명에 대한 감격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 아닌 바로 나. 오늘 내게도 이 부활의 기쁨과 그 소망이 있느냐? 부활의 감격과 산 소망이 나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마리아와 또 여러 여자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 여러 사람들을 만나셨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하나같이 깜짝 놀랐어요. 왜? 왜? 죽었던 분이 다시 살아난 것을 내 눈으로 목격을 했기 때문에. 그죠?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 걸 봤으니까 깜짝 놀랄 수밖에 없죠. 그뿐이겠습니까? 놀라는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무 기뻤겠죠. 왜? 그렇게 사랑했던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어요. 감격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그곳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자리에 누가 없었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도마가 없었죠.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 때문에 기쁘고 놀랍고 정말 감격을 누리고 있었는데 도마는 그 기쁨, 그 감격, 그 맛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요. 여전히 나는 붙잡힐지도 모른다 라고 하는 이 두려움과 앞날에 대한 염려 속에 떨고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 가운데 이런 도마의 모습은 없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여전히 냉랭하고 차가워서 도무지 뜨거운 감동을 느끼지 못하는 얼음장 같은 마음으로 오늘 부활주일을 맞이한 건 아닌지 한번 나 자신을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자신이 특별한 존재인 것을 드러내기 위한 기적이 아니라 오직 죄로 죽었던 나, 바로 여기에 있는 나를 살리기 위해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죽으신 것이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거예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그래서 부활은 예수님이 다시 사신 사건만이 아니라 누가 살아나는 겁니까, 여러분? 내가. 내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 이게 부활절이에요, 여러분. 이게 부활절의 진정한 의미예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으로 끝난다. 여러분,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어, 부활절 예수님 살아나셨어. 아이, 할렐루야, 기쁘다. 맞죠? 근데 그것으로 끝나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가 아니에요. 그게 전부 다라고 한다면 기독교의 부활절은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 그것과 더불어서 중요, 두 번째 중요한 거 뭐라고요? 누가 사는 거? 내가 사는 거. 그죠? 나에게 다시 한번 살아나는 놀라운 이 기적의 역사. 이게 진정한 부활의 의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절은 우리 주님의 날인 동시에 누구의 날이에요? 누구의 날? 나의 날. 할렐루야. 나의 날이에요, 나의 날. 여러분의 날이란 말이에요. 바로 내가 다시 살아난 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어찌 이 행복하고 이 기쁘고 감격스러운 이 부활절을, 응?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느끼는 그 내 생일날만큼도, 응? 되지 못하는 그런 기분으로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무덤덤하게 아무런 감격도 없이 기쁨도 없이 느낌도 없이 부활절을 맞이한다고 하면 부활절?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 부활의 날이 최소한 내 생일보다는 기쁜 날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부활 뭡니까? 부활은 다른 말로 하면은 영원히 사는 것이 부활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영원히 살게, 살겠고.
이게 부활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만을 기념하는 날이 돼서는 절대 안 돼요. 근데 요즘 보면은 부활절이 그냥 예수님 살아난 것을, 예수님 죽음의 권세를 뚫고 무덤에, 무덤에서 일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날로 바뀌어버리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게 전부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엄밀하게 한번 돌아보세요. 지금 한국 교회가 부활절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가? 부활절을 어떤 의미로 우리가 지금 드리고 있는가? 예수님이 단지 살아나신 것? 그것 때문에 부활절을 지킨다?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단순히 부활절의 어떤 행사가 기독교 절기로서 지켜지는 이러한 부활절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부활절은 주님이 살아나신 것을 기념하는 것도 마찬가지, 뭐 당연한 것이지만은 바로 오늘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일어난 사건이다. 이 부활은 나의 날이고 내가 다시 사는 날이다라고 하는 여기에 의미를 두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요. 그리고 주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모습을 지켜봅니다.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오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갔다 그랬어요. 왜? 왜 기뻐해요? 왜 기뻐해요? 부활을 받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의, 부활의, 이 부활 사건을 남의 사건이 아니라 누구의 사건으로? 나 자신의 사건으로, 나의 사건으로, 나를 위한 사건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부활의 은혜를 입은 자, 부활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는요, 큰 기쁨이 있습니다. 삶의 순간마다 기쁨을 누리며 살 수가 있어요. 오늘 우리도 이런 기쁨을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이 부활절을 맞아서 뭐가 우리를 그렇게 기쁘게 하는지, 우리에게 정말 큰 기쁨이 뭔지 이걸 함께 오늘 이 부활 사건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겁니다.
어디에 여러분 큰 기쁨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어떤 때 큰 기쁨을 느낍니까? 적어도 우리는 오늘 말씀에 대한 깨달음이 있을 때 큰 기쁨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다른 유대인들처럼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그리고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또 예수님께 직접 삼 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예수님께 말씀을 배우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은 굉장히 큰 기쁨을 누렸습니다. 경험했습니다. 왜? 전에 알지 못하던, 전에 알지 못했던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을 따랐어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발명왕 에디슨이 그런 말을 했죠. 천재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뭐로? 영감으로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잘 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구십구 퍼센트의 예, 노력. 구십구 퍼센트가 더 소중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그게 더 귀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 여러분 보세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이 있다고 할지라도요, 일 퍼센트의 영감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안 돼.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요, 이 일 퍼센트의 영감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것인지 아름다운 것인지 압니다. 열심히 일을 하지만 남는 것이 없는 이유가 뭐예요? 일 퍼센트의 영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뭔가 열심히 일을 하는데 왜 남는 것이 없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주시는 창조적인 영감을 얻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여러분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어떻게 해요? 깨닫게 하셨다 그랬어요. 성경을 깨닫게 하실 때 어떻게 해요? 큰 기쁨이 생겼어요. 여러분 뭐예요? 중요한 거. 말씀은요, 깨달아야 돼요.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에게 기쁨, 기적 없어요.
깨달아야 돼요. 깨닫지 않으면 기쁨이 없는 거예요. 부활에 관한 말씀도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고요. 감격이 생기는 거지. 깨달아지지 않는데 무슨 기쁨이 무슨 감격이 생기겠어요. 깨달아지지 않는 말씀은 뭐예요? 그냥 문학서적의 글귀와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말씀이 그냥 일반 문학서적 글귀예요? 아니잖아요. 생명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잖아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그죠? 깨, 깨달아지지 않으면 일반 문학서적의 글귀와 똑같은 거예요. 깨달아야 돼요. 그러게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흘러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깨닫는 삶, 말씀을 깨닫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또 여러분, 큰 기쁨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큰 기쁨이 성령의 능력이 있을 때 큰 기쁨이 있게 돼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성령, 성령 얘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성령은 장식품이 아니에요. 성령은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은 힘이에요. 힘. 성령은 파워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입을 때까지 이 성에 거하라, 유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사십구 절 말씀에 그랬잖아요. 여러분. 뭐예요, 여러분? 무조건 흩어지면 안 된다. 뭘, 뭘 먼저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성령을 먼저 받아야 된다. 성령을 먼저. 그래서 능력을 받기 위해서 해야 될 첫 번째 자세가 뭐냐? 기다려라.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성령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인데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노력도 없이 기다림도 없이 인내함도 없이 그냥 받을 수 있다? No! 절대 아닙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을 잘 보세요. 내가 분명히 보내줄 것, 성령을 보내줄 것이다. 그 능력을 입을 때까지 어떻게 하라고요? 머물러라. 기다려라. 인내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 여러분, 인내의 열매가 쓰다라고 하는 말, 쓰지만 어? 결과는 어떻게 여러분? 달, 단 거죠.
단맛을 보기 위해서는 쓴맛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령이라고 하는 말이 왜 제자들을 기쁘게 했는지 압니까? 제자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능력 있게 산 사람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제자들처럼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자, 한번 우리 요셉을 한번 볼까요? 요셉이 어떤 사람입니까? 형들에게 버림받은 사람이에요. 남의 집에 노예 신세예요. 거기다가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까지 갔어요. 요셉이 가진 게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요셉에게 있는 게 있죠. 단 하나. 뭐가 있어요? 요셉에게 뭐가 임합니까? 하나님의 영이 요셉과 함께 했다고 그랬죠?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보세요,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의 신, 곧 성령의 감동으로 애굽 임금 바로의 꿈을 해몽하잖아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죠? 그래서 요셉은 총리 대신이 되고 그 나라 모든 사람들을 기근으로부터 구원할 수 있었잖아요. 높임을 받을 수 있었잖아요. 제자들 마음속에 지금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나도 가진 거 없고 배운 거 없고 나도 일자 무식하지만 그러나 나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나도 요셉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 나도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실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그러나 성령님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했어요. 우리에게는 성령의 도우심의 역사가 필요한 겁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삶의 균형을 잡게 해주십니다. 되는 대로 살도록 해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배 생활하고 봉사 생활하고 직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또한 사회생활도 바르게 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는데 그 말에 걸맞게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빛을 비추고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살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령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사자굴 속에서도 살게 되는 거고요. 풍랑이 있는 배 안에서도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예요.
감옥 안에서도 찬송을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피난 가는 길에서도 미래를 꿈꿀 수가 있는 거예요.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천사와 같이 빛나는 얼굴로 인생을 마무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바로 성령 받는 거예요. 이게 성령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란 말이죠. 홍해 바닷속에서도 고속도로를 발견하고 반석에서도 물을 얻을 수 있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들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게 우리는 성령을 받고 능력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고 또 인내하면서 또 그 사실로 인하여 기뻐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놀라운 큰 기쁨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결론적으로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를 사용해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큰 기쁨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해 알죠? 사해. 왜 사해예요? 죽은 바다. 그죠? 고기가 살지 못해서 죽은 바다라고 해요. 사해. 왜 사해입니까? 왜 죽었습니까? 물을 배출할 수 있는 곳이 없어요, 사해에는요. 그래서 사해는 염도가 얼마나 세요? 다른 바다, 그 바닷물보다 염도가 뭐 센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그냥 아주 지나칩니다. 보통 바닷물의 염도가 사, 오 퍼센트라고 한다면요, 이 사해는 염도가 몇 퍼센트예요? 이십오 퍼센트예요. 야, 염도가 이십오 퍼센트니까 물론 소금으로서의 가치는 있겠죠. 그런데 물고기는 살 수 있는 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해, 죽음의 바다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생활의 이치 마찬가지예요. 사해가 왜 죽었다 그랬어요? 물을 배출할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만 흘러 넘쳐내, 흘려 보내야 됩니다. 자꾸 줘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자꾸만 전할 때 내 신앙이 계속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많아져도 신앙의 경력이 많다고 해도 군내가 나지 않고 언제나 신선하고 향기로운 냄새가 날 수 있는 것, 이것은 뭐예요? 바로 전해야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에게는 생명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하지만 나눠주지 않고 가두기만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썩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가둬지는 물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흘러 넘쳐 내보내는 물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사명이 있잖아요. 여러분, 처음 교회에 오면은 친교를 하게 돼요. 처음 교회 나온 사람을 이렇게 맞아줍니다. 두 번째는 뭐 합니까? 그 다음에 친교만 해요? 아니, 교육을 하죠. 교육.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죠? 가르쳐요. 교육시켜요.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봉사. 섬기는 훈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이 뭐예요? 전도예요. 전도. 나가서 전도할 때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정말 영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부활의 주님인 것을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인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사실을 증거하세요. 증거해야 돼요. 예수님은 부활의 주인이시다. 예수님은 내 구세주시다. 이걸 증거하라는 거예요. 뭐 듣든지 말든지. 우리는 증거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증거해야 우리는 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끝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의 권세를 가지고 전도하는 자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권세가 부활의 감동과 감사로 충만한 우리 모두에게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부활의 날에 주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되고 주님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되고 주님의 그 놀라운 큰 기쁨의 역사가 바로 오늘 우리 모두에게 또한 나의 기쁨이 되어서 나의 삶을 부활의 이 영광, 부활의 감격, 부활의 능력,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가지고 매일매일 힘차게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